네, 여긴 지구에서도 한국, 한국에서도 영등포역, 영등포 지역 사 번 출구입니다. 사 번 출구. 자, 이곳인데요. 방금 티디맨이 아, 이 안가, 이건 병균이 득실득실한 거죠. 예, 이것도 주워서 버렸는데 문제는 심각한 게 또 있습니다. 자, 구석 어딘가를 찾아보면요, 정말 심각해요. 어느 정도 심각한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음식물 쓰레기. 저 구석을 보세요. 자, 이곳은 전철과 어, 변압기 사이의 중간에 구석입니다. 누군가 저기 겉에는 뭐, 뭐 이상한 거 버렸죠? 자, 보겠습니다. 자, 음식물 쓰레기. 자, 이건 벌금 백만 원이죠. 벌금 백만 원. 벌금 백만 원입니다. 자, 지구인 여러분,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서울시민 여러분, 이래서는 안 됩니다. 여기 서울 시내입니다. 서울 시내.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되죠. 자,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? 또 안에 뒤져볼까요? 저 안에 보세요. 새카맙니다. 저 안에. 아, 어디 팔이 안 답니다. 팔이 안 다. 팔이 안 닿아서요. 제가 제일 지저분한 음식물 쓰레기 하나만 처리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, 한국에서도 영등포구였습니다.